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칠 장 취업을 위해서 결정해야 될 일 순위가 토익도, 학점도, 어학연수도 아닌 업종 결정이라는 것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취업을 하고 싶어? 그러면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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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체적인 목표 업종을 정해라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기업체에서 관심을 가지고 취업 기회를, 채용 기회를 준다는 겁니다. 자, 설명을 제가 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렸죠. 채용에 관련한 사람은 딱 세 종류라고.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의 핵심은 선택과 집중을 해라. 무엇? 업종과 직무. 자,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선택이 실질적으로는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기업체에서 말하는 선택이란, 예를 들어서 기계공학과 학생이다. 그래, 학생 어디 취업하고 싶은가? 뭐 엘지, 삼성, 뭐 이런 데, 심텍. 아, 회사 말고 무슨 분야? 뭐 자동차 분야, 태양열 소재, 뭐 에너지 관련돼 가고 있습니다. 이런 학생은 취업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자, 예를 들어서 태양열 소재만 볼게요. 보시는 바와 같이 태양열 관련돼 가지고 실제 제품을 만드는 회사가 제가 그냥 찾은 것에도 칠십팔 가지입니다. 저 회사들은 다 전부 다 저 제품 하나하나를 주력으로 하고 있죠. 회사가 너 뭐 할 수 있는데? 아, 제가 태양광 생산 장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반문하겠죠. 태양광 생산 장비만 서른두 가지인데 그 중에 뭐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많습니까? 그건 제가 좀 생각을 해봐야겠는데요. 그러면 면접 기회를 못 주는 거죠. 회사는 서른두 가지나 되는 생산 장비 중에서 딱 자기 회사 주력 제품에 관심을 가진 친구, 최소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그런 사람한테만 면접 기회를 준다는 겁니다. 의상, 의류, 패션학과 학생이다. 어, 저 뭐 엘지 패션, 유니클로, 망고, 한섬. 어, 회사 말고 업종. 어, 그럼 뭐, 뭐 merchandiser, 스타일리스트, 연출가. 말씀드리지만 이런 경우에도 취업은 안 됩니다. 거의 안 된다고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그냥 예를 들어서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쇼핑몰 사이트 들어가서 여성 의류 딱 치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가지수가 엄청 많습니다. 보통 회사들은 저 한 가지 제품을 주력으로 하고요. 저걸 하는 담당자가 딱 정해져 있죠. 자기가 의상학과나 의류학과를 나와가지고 저는 자켓 중에서도 여성 자켓을 하겠다, 아니면 여-, 남성 가디건을 하겠다 딱 정하고 거기에 관련돼 가지고 경험 준비를 했으면은 면접기회를 주죠.
패션 잡아 볼까요? 제가요, 패션학과, 의상학과 나왔습니다. 잡화에 관심 많습니다. 그러면 인사 담당자가 반문하죠. 이 수많은 패션 잡화 중에서 뭐 할 건데? 아, 그까지는 생각 안 했습니다. 그러면 안 되죠. 어떤 회사는 모자만 만들어가지고 전 세계 수출 일 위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 회사는 캐주얼 모자만 만들죠. 다른 모자 안 만듭니다. 식품 관련 학과, 제가 이런 이런 회사 가고 싶습니다. 씨제이, 롯데햄, 오뚜기. 그럼 자, 예를 들어 볼까요? 남양유업에 들어가면은 여섯 가지 분야에서 만들어가 있는 제품이 너무 많습니다. 당연히 회사는 물어보죠. 우리 회사의 이 수많은 제품 중에서 무슨 제품에 관심 많은데 그에 관련된 경험은 쌓았어? 그와 관련된 공부했어? 그에 관련된 아르바이트 인턴 했어? 제가요, 그냥 우유 관련된, 유역 관련된 제품에 관심 많은데요, 제품이 이렇게 다양한지 몰랐습니다 하면은 회사가 면접기를 줄 수가 없는 거죠. 식품만 해도 이렇게 종류 가지수가 많습니다. 식품 관련된 학과 학생이 취업을 하고 싶으면은 이 수많은 식품 관련된 제품 중에 한 가지를 정하셔야 됩니다. 자, 식품공학과 학생이 사회 나가서 할 수 있는 일은 정말 많습니다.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는 음식, 뭐 제과, 라면, 주류, 동물사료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졸업할 때는 저 중에서 딱 한 가지를 준비한 친구한테만 기회를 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과 중에서도 냉동식품 중에서도 냉동만두, 사료 중에서도 저는 고양이를 좋아해서 통조림만. 만약에 의상, 의상이나 패션학과 학생이라면은 수많은 진출할 수 있는 분야 중에서도 삼, 사 학년 때 딱 하나만 해야 됩니다. 엠디 중에서도 가방 중에서도 대학생 캐주얼 가방만, 섬유 중에서도 봉제 업종에 쓰이는 인형, 브랜드 매니저 중에서도 에스피에이 브랜드 개발, 상품 유통하는 쪽에 하겠다. 딱 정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해야지만 회사에서 여러분한테 면접 기회를 준다는 겁니다. 건축학과, 건축공학과 진출할 수 있는 길은 많습니다. 자, 건축학과 나와가지고 다양한 건물을 지을 수 있죠. 설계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그 많은 걸 할 수 있습니까? 못하죠. 졸업할 때 그 중에서 딱 하나만 잘할 수 있는 거지 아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는 다양한 분야에 대해 관심을 갖습니다. 골프장 설계, 공영장 설계, 펜션 설계, 에코하우스 설계, 반도체 공장 설계. 그러나 졸업할 때는 그 중에서 딱 한 가지만, 한 가지만 결정을 하시고 거기에 관련된 경험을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쌓아야지만 회사가 그래, 우리 회사에서 한 삼 년, 오 년 일해줄 만한 재목이 보이는구만. 면접 보러 와 라고 하는 거죠.
경제금융학과 나와서 진출할 수 있는 분야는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해도 은행, 보험, 증권, 펀드. 근데 은행 안에도 증권 안에도 펀드 안에도 정말 많은 분야가 있습니다. 보험만 볼까요? 생명, 화재, 손해보험, 다양한 분야로 갈 수 있죠. 다양한 분야로 갈 수 있지만 여러분이 그 모든 분야에 대해 지식이 박학다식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 사 학년 때는 한 가지를 결정해야 됩니다. 아이티 쪽에 관심 많으니까 나는 아이티 중에서도 결제 시스템 중에서도 핸드폰 결제 시스템이 금융과 조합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그런 거에서 일을 해보고 싶다. 또는 금융에서 나는 교육에 관심 많다 그러면은 청소년 금융교육 쪽에서 나는 한번 일을 해보고 싶다. 그래서 청소년 금융교육 프로그램을 갖고 있는 뭐 하나은행이나 아니면은 미래에셋 증권이나 이런 데다가 한번 지원해보겠다라고 하면은 회사가 관심을 가지는 거죠. 축산학과 역시 진출할 수 있는 분야는 많습니다. 그러나 졸업할 때는 딱 하나만 정해야 되죠. 번식 기술 중에서도 곤충 중에서도 애완용 건축 관련돼 가지고 하겠다. 건축 관리, 건축사 관리 중에서도 나는 아이티 쪽, 공대 쪽 관심 많은데 환기, 냉난방 시스템 관련돼 가지고 한번 일을 해보고 싶다 라고 하면은 면접 기회를 주는 거죠. 그리고 내가 어문계열이다, 영문학과다, 중어중문학과다, 일문학과다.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진출할 수 있는 분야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 역시도 회사는 그 중에서 딱 한 가지를 최소한 육 개월 이상 준비한 친구한테만 면접기회를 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교육이다. 교육에서 출판, 출판에서 영유아 발음 교정 전자북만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 거기에 관련돼 준비한 친구, 그건 면접기회를 주는 거죠. 나는 무역에 관심 많다. 콘텐츠 관련돼 가지고 그래서 나는 한국 드라마를 수출하는 전문가 쪽에서 일을 해보고 싶다. 그래서 그에 관련된 경험을 쌓았다. 나를 뽑아달라. 그러면은 저런 일을 하는 회사가 관심을 가지고 면접기회를 주는 거죠. 자, 세상에 얼마나 다양한 업종이 있는지를 잘 모르시려면은 제가 추천한 책을 한번 가서 보십시오. 꼭 살 필요는 없습니다. 도서관 가면 아마 있을 건데요. 가면은 각 분야별로 얼마나 다양한 회사들이 대한민국에 있는지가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금융, 전자, 건설, 미디어, 화학, 생필품 이런 것들이 얼마나 디테일하게 나눠져 있는지를 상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이걸 보면서 아, 이런 분야도 정말 디테일하게 나눠져 있구나. 그리고 이게 속한 회사들이 이렇게 많구나. 그걸 보면서 세상에 나가서 할 수 있는 분야가 참 다양하다는 것을 깨달으셔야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업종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줬는데, 자, 직무가 뭔지, 직무가 왜 중요한지, 그것이 취업에 왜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데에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